남자한테
귀티나는 미모, 스트미남 배우 이동건.
양복만 파는
주말극만 떴다 하면 대박. 사랑스러운 여배우 조윤희.
내 청춘과
영원한 꽃중년 차인표.
낭만이 서려있는 곳이야.
배삼도 넌
출구 없는 매력의 소유자 라미란. 믿고 보는 배우 총출동. 화제의 드라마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 주인공들입니다.
드라마 정말 재밌어요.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 주역분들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이동건 씨가
양말 색 좀 봐요. 양말 색.
차인표 선배님이 계시기 때문에
대단합니다. 우리 아나운서.
같이 연기할 수 있을 거라고 상상 못했던 선배님이시고 선배님이 해주신다면 아, 나는 따라가면 되겠다 그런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주인공이 누구, 남자 주인공이 누구예요? 했을 때 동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세 분의 동건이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김동건 선생님이 계시고, 장동건이 있고 이동건이 있는데 이동건이길 바랬는데 네, 동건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맞춤 양복점을 배경으로 사연 많은 네 남자의 이야기를 다룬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 초특급 배우들이 총출동해 첫 방송부터 시선을 사로잡았죠.
일단은 이렇게 세 명은 잘 어울리고요.
네.
차인표 선배님이 약간 의외의 캐스팅이에요.
맞아요.
어떤 면에서?
중후하고 또 카리스마 있고 멋있고 근데 드라마에서 닭을 튀기세요. 너무 재밌어요.
근데 닭을 중후하고 멋있게 튀기세요.
그래요?
자, 한번 볼까요?
요거 저기 딱 한 번만 만져봐도 돼요?
이게 이제
이런 닭집 사장님이 어딨어요. 반칙이야, 반칙. 극중 차인표 씨는 팔색조 배우 라미란 씨와 함께 부부로 호흡을 맞췄는데요.
캐스팅 제의 들어왔을 때 상대역이 누구예요? 그래서 라미란 씨입니다 해서 진짜 뒤도 안 돌아보고 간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예, 라미란과 저를 조합을 맞춘 사람의 머릿속엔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 이거는 정말 의외면서도 너무나 내가 하고 싶은 배우였고 그래서 예. 우리 와이프 이름이 신혜라잖아요.
네.
라미란 씨, 라미란. 그래서 합치면 신혜 라미란이에요. 다섯 글자로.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그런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차인표인봉은 알죠? 차인표인봉.
자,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수트팔이 가장 잘 뱉는, 잘 받는 배우는
치웠나 봐요. 죄송합니다, 선배님.
인정해요, 인정해요. 어머니 양복 모델 해봤지?
네.
해봤지?
네.
우리 둘 다 양복 모델 출신이에요.
몇 년 했어요? 몇 년 했어요?
짧게.
짧게. 아, 양복이 잘 안 됐구나.
네.
저는 6년 했어요.
6년 했어요, 6년.
그거를 전조를 느낀 게 같은 사진 작가분이 6년 동안 쭉 찍었는데 한 4, 5년째 되면서부터 이렇게 이제 이런 포즈를 하면 다리 좀 더 뻗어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다 뻗었는데 다리를. <laughs> 작년까지는 그런 얘기를 안 하다가 갑자기 차인표 씨 다리 좀 더 뻗어주세요. <laughs> 지금 이렇게 뻗어주래요. 아, 키 큰 모델들이 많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이제 잘릴 줄 알았죠.
네, 이렇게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 서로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퀴즈를 풀어봤는데요.
차인표의 분노의 양치질 장면으로 많은 화제가 된 드라마 이름은 무엇일까요?
하얀 거탑.
4번 홍콩 익스프레스.
땡! 정답입니다.
오, 안 아프세요? 제가 다 아파집니다. 차인표 씨를 건치 배우로 임명합니다.
정말 광고 제의 많이 받았어요. 네.
어떤 거였어요?
임플란트 회사나 치아 이런 거 안 했어요. 괜히 분노의 양치질에 너무 편승하는 것 같아서.
<laughs> 혹시 이번 드라마에서도 그렇게 좀 분노를 막 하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분노의 박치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라미란 닮은 꼴로 화제가 된 아이돌 멤버가 있습니다. 그냥 얼굴에 있어요. 너무 쉬운 문제예요.
3번 경리.
정답입니다.
경리 씨를 직접 이제 본 적이 있는데
두 분 닮았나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나 닮았다고 해서 너무 의기소침해하거나 <laughs> 슬퍼하지 마시고 네, 즐겁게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에 화면 보세요. 입술에 입술.
입술에 입술. 입술에 입술.
오, 라미란 씨 아름다워요.
이 생각하는 자신의 콤플렉스는 어디?
목적.
쌍꺼풀.
아니에요, 아니에요. 목젖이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양말 안 신은 거?
아, 눈 처져서?
예, 정답입니다.
아, 눈꼬리가 이렇게 내려와서.
네. 그게
이렇게 눈빛이 좀 강해야 되는 이런 데서 제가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눈 이렇게 좀 처지고 그래서 네.
나이 들면 더 처져. 집에서 스카치 테이프 있잖아요. 스카치 테이프를 잘 때 요만하게 잘라갖고 여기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하고 좀
재밌어요.
차인표 씨 제가 졌습니다.
조윤희가 진행 중인 라디오 프로그램 이름은 무엇일까요?
조윤희의 볼륨을 높여요.
정답입니다. 게스트로 초대하고 싶은 분 계세요?
아니, 세 분 다 초대할 거예요.
세 분 다?
네.
그럼 세 분 다 초대하면 나가시겠습니까?
대답을 여기서 듣고 싶어요.
네, 나가시겠습니까?
일단 소속사로 연락 주세요. 조윤희 씨를 위해서라면 나가겠습니다.
아유, 뭐 저도.
네.
저는 이미 뭐
네.
그 옆에 부스에서 박철이라고 탤런트 제 친구 오랜만에 보는 제 친구 있어요.
네. 네.
걔도 볼 겸 한번 가죠.
네, 세 분 모두 꼭 출연해주세요.
전작이 워낙 잘 됐어요. 혹시 부담 없으세요?
저희 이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만의 매력이 충분히 있는 드라마니까 그냥 많이 봐주셨으면 하고 그냥 바랄 뿐이죠.
여러분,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이제 뭐 어쨌거나 우리는 방송을 6개월 동안 <laughs> 할 거고요. 매주 토요일, 일요일 7시 50분에 방송 나가니까요. 많이들 봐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화제의 주말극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